매년 새해마다 달라지는 제도들로 우리 주변에 크고 작은 변화가 일어나곤 하는데요. 과연 올해에는 어떤 점들이 달라졌는지 살펴봤습니다. 모르면 손해인 새해 달라지는 제도, 먼저 복지 분야입니다. 영유아 및 육십오 세 이상 성인 필수 예방접종 지원이 확대되는데요. 삼월부터 생후 이 개월에서 오 세 미만의 영유아들이 접종하는 비형 헤모필루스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이 필수 예방접종 항목으로 추가돼 경기도민이라면 무료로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오월부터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폐렴구균 감염 예방접종을 전국 보건소에서 무료로 실시합니다. 어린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의 경제 부담도 줄어들게 되는데요. 작년까지 만 오 세에게만 백 퍼센트 지원되던 누리과정이 만 삼, 사 세 어린이에게까지 확대됩니다. 이제 부모의 소득 수준에 상관없이 만 삼 세에서 오 세 어린이라면 공통의 보육교육과정인 누리과정으로 공부하고 매월 이십이만 원씩 보조를 받게 됩니다. 행정서비스 분야에서는 온라인 민원 서비스가 확대됩니다. 삼월부터 가족관계 증명서 등 열 종의 가족관계 등록사항별 증명서와 제적 등초본에 대한 온라인 발급 서비스가 시행됩니다. 집에서 클릭 한 번으로 간편하게 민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국민 건강을 위한 금연제도는 더 엄격해지는데요. 유월부터 간접 흡연 피해를 방지하고 청소년 흡연 유인을 차단하기 위해 피씨방에서의 흡연이 금지됩니다. 또한 현재는 음식점 내 금연의 계도 기간이지만 칠월부터는 음식점에서 흡연을 할 경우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더불어 칠월 일일부터는 민법상 성년 기준이 만 이십 세에서 만 십구 세로 낮아지고요. 시월 구일 한글날이 이십삼 년 만에 다시 공휴일로 지정됩니다. 알면 할수록 우리 삶의 보탬이 되는 변화되는 제도들 잘 살펴보시고 새해 계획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의정부 시정뉴스 김지원입니다.